안녕 여러분. <laughs> 저는 오늘 피부 관리를 받으러 갑니다. 이제 코 수술한 지 한 달이 조금 넘어서 많은 분들이 수술하고 코를 못 건들잖아요. 근데 어떻게 피부 관리를 하냐, 샵을 갈 수 있냐 이렇게 많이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계셔서 아예 이 부분은 영상으로 담아드리려고 그래서 영상을 켰어요. 어차피 샵에 가면 화장을 다 지워야 하니까 그냥 화장을 아예 안 하고 가겠습니다. 어쩌면 유튜브에 화장한 모습보다 쌩얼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이래도 되나 싶다. <laughs> 준비 끝! 갈까요? 오늘 시술 어떤 거 받는 거예요?
코각질 케어라고 이제 각질 좀 생긴 거 긁어내드리는 거거든요.
네.
진동으로 이용해가지고 긁어내실 거예요. 잠시만요. 드릴게요.
안 아프죠?
네.
겁이 많아서.
<laughs>
<laughs> 관리.
네, 오늘 다 되셨고 귀가하시면 되세요.
와, 감사합니다. 아, 이 침대 집에 가져가고 싶어요. <laughs> 끝. 집에 갑시다. 짠! 피부 관리받고 오는 길에 머리도 잘랐어요. <laughs> 어때요? 여기 밑에 부분 너무 지저분한 것 같아가지고 그냥 잘라버렸어요. 이제 뭐 할 거냐면 코 수술하고 첫 Get Ready With Me 찍으면서 그때 말씀드렸던 Q&A랑 같이 진행할 것 같아요.
해볼까요? 이거는 디폰데 딥 하이드라 BO soothing 앰플. 수술한 지 지금 이제 딱 한 달 됐거든요. 한 달 하고 한 이틀? 굳이 깐깐하게 따지면 그 정도가 지났는데 어때요? 붓기 진짜 많이 빠지고 사람들 만나면 수술했다고 말하기 전까지는 모르더라고요, 잘. 아, 우리 Q&A 하기로 했지? Q&A 합시다. Q&A는 제 인스타 스토리 질문 받기랑 그리고 유튜브 댓글 써주신 걸로 그 위주로 제가 준비했어요. 어딨지? 첫 번째, 이미지 변화. 1부터 10까지 얼마나 변한 것 같나요? 이것도 디폰데 딥 하이드라 BO 크림. 환절기에는 이런 걸 꼭 발라야 되거든요. 꼭 무조건. 나도 이제 피부 관리할 거야. 이미지 변화는 제 생각에는 한 솔직히 말하면 6? 6.5? 붓기가 좀 땡땡하게 있었을 때가 나는 내가 보기에 그때가 더 예뻤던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은 너무 자연스러워서 그렇게 이미지가 많이 변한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내 유튜브 댓글에다가 막 헉, 이미지 너무 변화된 거 막 실화냐? 막 이런 식으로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많이 변화가 됐나 싶은? 그냥 코만 바뀐 전선희 같은데 내가 보기엔. 개인적으로 느끼는 변화는 한 6, 6, 6.5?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얄쌍해지고 딱 잡아주니까 중심에서 그러니까 뭔가 더 집중되게 하는 얼굴이 된 것 같은 느낌? 그럽니다. 근데 얼굴 많이 이렇게 만져도 되나? 아니 크림을 발라봤어야지. 이거 방금 택배로 와가지고 딱 이 영상 찍으려고 하는데 이게 택배가 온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어? 개꿀? 이러고 바로 까서 발라봤습니다. 괜찮네. 난 새침하니까. 요것은 힌스 트루 디멘션 레디언스 밤. 이렇게 수분 크림까지 다 바르고 그 다음에 이걸 전체적으로 얼굴에 한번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 색깔 있는 게 아니고 완전 이렇게 투명한 컬러. 이거는 파운데이션. 귀엽게 생겼죠? 요거는 헉슬리 모이스트 파운데이션 오운 애티튜드. 눈이 안 보여. 오운 애티튜드 2호예요. 샌드 컬러. 두 번째 질문. 잘 때 어떻게 주무시나요? 잘 때는 일주일까지는 무조건 앉아서 자야 되고, 그 다음부터는 부목 떼고 코 제거한 다음에는 병원 가서 제가 여쭤보니까 너무 잘 때 불편한 거예요. 앉아서 자야 되고 숨도 입으로 쉬어야 되고 이랬는데 누워서 자도 된다고 말씀은 해주셨거든요. 아니 나는 누워서 자니까 이게 코에 있는 부목, 코에 있는 솜이랑 부목을 다 떼도 그래도 코가 막혀요. 계속 콧물이 나고 계속 안에서 진물이 나고 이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입으로 숨을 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사람마다 이거 다르긴 하는데 저는 한 2주 차까지는 계속 코가 막혔어요. 진짜 답답한 게 뭐냐면 코 수술하고 한 달까지는 코를 풀지 못하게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다 나은 것처럼 보여도 안에 있는 상처가 아직 덜 나았을 수도 있어가지고 절대 코를 풀면 안 된다고 하세요. 근데 너무 불편한 거야. 막 콧물 계속 흐르지. 코 마시지도 못하게 하고 코 풀지도 못하게 하고 흐르는 것만 그냥 다 끄라는 거예요. 이게 대화 주제가 이게 아니구나. 아니 어쨌든간 잘 때는 저는 이게 누워서 자는 건지 앉아서 자는 건지 싶은 높이까지 베개를 쌓아가지고 잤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나서도 막 팽 이렇게 코는 못 풀어요. 흥, 흥 이렇게 풀어야 돼요. 어우. 이거 코 수술한 사람들은 지금 공감할걸? 다른 데 이렇게 바르고 여기는. <laughs> 최근에 이거 화장품 박스를 정리를 했는데 이거 못 찾겠어요. 이게 정리를 한 건지 이게 정리를 한 걸까? 정리라고 했는데 못 찾으면 이게 정리가 맞을까? 세 번째, 붓기를 빼려고 하신 노력이 뭐가 있나요? 제 영상 안 봤군요. 제 영상 주의 깊게 보지 않았군요, 그대. 저 호박즙 먹는 거 봤죠? 첫째 날은 엄청 열심히 했어요. 첫째 날이 제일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첫째 날은 너무 아픈 거예요. 너무 아프고 막 계속 열 나고 이래가지고 솔직히 얼음찜질이 말이 얼음찜질이지 그걸 붓기 낮추려고 한 얼음찜질이 아니었고 나는 그 열 떨어지라고 했던 거였어요. 입술 너무 건조한 것 같으니까 아까 발랐던 이게 이 밤이 멀티밤이어가지고 다 발라도 된대요. 그래서 저는 입술에도 바릅니다. 원래 화장을 진하게 한 얼굴이 잘 안 어울리긴 하는데 코 때문에 화장을 진하게 하면 더 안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내 얼굴이 진짜 웃긴 게 뭐냐면 화장을 진하게 하면 막 강한 인상 이런 거 이런 느낌보다 좀 애석하게 늙은 고등학생 같은 느낌? 섀도우는 디어달리아 Mesmerizing Moment 컬렉션 팔레트 Moonlight 실루엣입니다. 디어달리아는 케이스랑 이런 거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약간 고급지게. 병원을 고르신 방법, 왜 그 병원에 갔는지, 그 병원을 선택한 이유. 저는 원래 코가 저의 콤플렉스였거든요. 그래서 학생 때부터 코 수술을 너무 하고 싶었어요. 성형 수술과 시술을 하는 친구들이 늘 주위에 있어서 좀 리얼한 후기 같은 것도 많이 들어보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원하는 코 모양은 항상 뚜렷하게 정해져 있었고, 이 병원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이 병원에서 수술한 리얼 모델들이 이 병원의 상담실장님으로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코 수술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수술을 하셨던 그 실장님 분이 오셔가지고 말씀 막 본인 수술 전후 사진 막 보여주시면서 그렇게 설명해 주시니까 더 믿음이 갔었어요. 그리고 그 선생님이 이 병원에서 수술했다고 했는데 제가 바라는 코 모양이었어요. 그래서 아! 여기다! 이러고 바로 했죠. 코 아래 흉터 때문에 아직까지 고민 중인데 흉터 잘 보이나요? 코 아래 보여주실 수 있나요? 멀리서 보면 이런 정도고 이쪽에다가 제가 사진을 추가해 놓을게요. 코 아래 흉터는 이 정도입니다. 그렇게 심하게 보이진 않아요. 평소에 막 신경 쓰일 정도로 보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코 수술하면 흉터는 어쩔 수 없이 남긴 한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옅어진다고 하셨고, 그래도 100% 나는 내 얼굴에 흉터가 남는 게 정말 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흉터 제거 수술하시면 깨끗하게 없어진다고 하셨어요. 아이크라운 하드캐리 절대카라 볼륨 킹. 수술을 하면 약국에 가가지고 크림 같은 거를 처방해주세요. 그러면 그거를 한 달 동안 코 밑이랑 코 안에도 절개해서 여기 안에 녹는 실 같은 걸 묶어주시거든요. 병원마다 케어해주시는 그런 게 아마 다 있을 거예요. 그런 거를 상담하실 때 꼼꼼하게 보고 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힌스의 제품인데 이거는 라이트예요. 이게 펄 들어가 있는 거 맞아요. 이게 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솔직한 장단점이라고 하면 얼마나 솔직해야 되나? 요즘 광채 메이크업에 아주 미쳐가지고 너무 좋아. 수술의 장점은 인상이 달라졌다. 인상이 뚜렷해진다.
그리고 콤플렉스가 커버됐다. 구구절절 얘기하지만 뭐 축약해서 말하면 예뻐졌다 가 장점이겠죠? 블러셔 할 거예요. 이것도 힌스 제품이고 요거는 트루 디멘션 레디언스 밤 다운 레이. 이것도 무펄 라인인데 약간 이런 컬러? 요즘 빠져있는 컬러. 그래서 이거를 블러셔로 이렇게 눌러주면 바르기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바르는 거. 이게 체온에 되게 잘 녹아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서 코끝에 톡톡 해줍니다. 그리고 단점은 저는 시력이 안 좋은데 코 수술을 하고 적어도 두세 달, 넉넉 잡아 3달 정도까지는 안경 착용을 하지 않는 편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한 달까지는 무조건 못 쓰고 그냥. 그러고 붓펜으로 찍으려다가 그렇게 되면 제가 화병으로 오늘 내일 할 것 같아가지고 마스카라로 찍을게요. 단점이라고 치면 가장 큰 단점은 그거겠죠? 안경인들한테는 안경을 끼지 못한다는 점. 옷 입을 때마다 후덜덜거린다. 아마 코수술을 한번 하시면 반성의 시간이 한번 올 거예요. 평소에 내가 얼마나 옷을 험하게 입는가. 이런 사람은 하지 마라 말씀해주세요. 단순히 인플루언서들이나 SNS를 하시는 분들의 성공적인 성형 후기를 보고 성형수술을 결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신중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형수술이 돈도 돈이지만 만만한 것도 아니고 절대 만만하게 봐서도 안 되고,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고유의 코 모양과 그리고 의사 선생님의 재량, 그리고 그 선생님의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서 같은 병원 같은 의사 선생님께 성형수술을 한다고 무조건 이 모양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건 당연하게 생각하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어린 친구들이 많이 궁금하다고 해주셔가지고 메일을 보내드리긴 분들이 있는데 많이 고민해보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의 마음은. 가을 숙녀 같나 혹시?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날까요? 안녕!